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국민의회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내외환경뉴스 국제환경방송의 정상규 상무이사께서 제일 기 글로벌 녹색환경 최고경영자과정 입학식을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내빈 소개와 간략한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제일 기 글로벌 녹색 환경 최고 경영자 과정은 오늘 입학식을 시작으로 해서 금주 목요일부터 오후 일곱 시에 이 자리에서 강의를 시작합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주 이 회로 진행되며 육 회차인 시월 십오일 목요일에는 우리 웃음연구소장이신 김영식 박사님을 모시고 웃음이 경쟁력이다 라는 주제로 부부 동반 특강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십구 차인 이천구 년 십이월 사일 금요일부터 이십 차인 십이월 오일까지 제주도 워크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지자체 빗물관리 견학과 함께 친교를 다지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쟁력을 향상하기 위해 보다 과감한 혁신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본 단체는 국립강원대학교와 협력하여 글로벌 수준의 역량과 국제적인 감각을 갖춘 이십일 세기 글로벌 녹색 환경 전문 경영인 및 환경 전문 지도자 양성을 이념으로 최고 경영자 과정을 개설해 환경 경영인 및 환경 전문가를 배출함으로써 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사회 환경 지도자를 배출해 미래를 대비하는 전문화된 최고 경영자 중심의 교육기관으로 위상을 정립하고자 합니다.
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십일 세기 최대의 화두는 저희들이 녹색 아니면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특히 교토 의정서가 발효된 이래에 저희들이 어, 산림 탄소 문제, 아, 탄소 배출 문제가 급속도로 이제 토픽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탄소를 흡수하는 흡수원으로서 인정받고 있는 것은 산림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교토 의정서에서도 탄소 흡수원으로서 산림이 갖고 있는 그 중요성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저희 대학에서도 그 역할, 그, 에, 어, 화두에 보답하기 위해서, 어, 환경이라는 그 용어를 사용해서 작년도부터, 아, 이 년 전부터 산림과학대학에서 산림환경과학대로 이렇게 명칭을 변경해서 저희들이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대학에서 갖고 있는 그런 인적 자원, 인프라를 이용을 해서, 어, 서울에서 한번, 어, 현재 최대 화두가 되고 있는, 뭐 지금 정부에서도 화두되고 있는 저탄소 녹색 성장에 발맞춰서 글로벌로, 글로벌화 될 수 있는 녹색 환경 씨이오 과정을 한번, 어, 개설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의의가, 의의가 투합이 돼서 작년부터 저희들이 쭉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일 기를 이렇게 모집하게 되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의적 인재의 육성은 우리 대학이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 대학은 특성화와 전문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특히 학력은 물론 창의력과 인성에서도 최고 수준의 명품 학생을 키워내기 위하여 교육의 형식과 내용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지구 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로 말미암아 지구촌 곳곳에서 기상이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전 세계는 환경혁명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환경의 필요성은 뭐 재론할 필요 없이 상당히 이 온난화, 지구 온난화 등 여러 가지 피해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피부로 와 닿는 그러한 지경까지 심각하게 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느끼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도 그것을 노력하는 국가나 개인의 힘은 그렇게 서로들 말로서는 하지만은 실천에 옮기는 것은 매우 여러 가지 현재로 봐서는 그렇게 큰 실적을 올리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싶은 이 마당에 우리 박광영 총재께서 환경신문이라는 것을 또 일찌감치 만들어서 국내외적으로 환경의 중요성을 항상 본인이 강조하고 또 그 환경의 문제를 앞장서서 옳고 그름을 항상 언론을 통해서 주장해 왔습니다.
간단하게 얼굴도 익힐 겸 해서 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 수강생분들 분들 어, 잠깐 잠깐 나와가지고 어, 소개하는 그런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첫 달에서 어색하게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는 디젤, 디젤 종류의 모든 것들을 천연가스로 대체하는 사업을 하고 지금 천안에서 식당 운영하면서 직장 활동하면서 해양 이어서 잘
지금 제가 그 고향이 강원도 김천인데요. 그 연고가 전혀 없어갖고
전기전자와 관련된 그 소프트웨어
텔레콤에서 운영하고 있는
더욱더 지금도 앞으로 우리 친환경 제품으로서 건강
그 친절이나 이런 마지막으로 국제 세계에 대해서
이번 그
제일 어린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올해 제가 직장생활 십육 년 차니까 하나 수도권 이사로 있습니다. 어, 하나 그
또 서울에서는 정국만이하고 저하고 부서연합회를 많이 했습니다. 다 직접 대표까지
저희 그 생각을 있는데 굉장히 강하고 연구에 감사관이 감사 감사
기관장은
표현을 하니까 안 하기 때문에 내가 좀 앞으로
매일 하나하나 실천하고
그 에미라는 에너지 화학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안동이라는 지역에 건축
저희는 석기를 제조하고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앞으로
서울시는
그
뭐, 어, 제가 그 경주 쪽에 문화 경주하고 경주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리는 걸 느꼈어요. 너무 무거웠지만
예.